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저는 지금 현재 동봉을 내려와서 지금 염불봉으로, 염불봉 또 염불봉으로 지나서 이제 염불암으로 해서 팔공산 동화사로 내려갈 겁니다. 아, 내려가면서 지금 염불봉으로 가면서 지금 또 구독자님께 인사 올립니다. 아, 일로 바위가 지금 멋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에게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렇게 계속 산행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눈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굉장히 조심스럽다. 네. 그리고 아, 요 바위로, 저 바위로 지금 갈 겁니다. 가고 여 주, 주, 주위에도 굉장히 눈이 음지, 음지라서 지금 눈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럽다. 네. 그리고 아, 잠바도, 잠바도 지금 현재 벗었습니다. 너무 더웠어. 그리고 우리는 지금 아무도 안 왔네요. 지금 현재 제일, 제일 적게 이게 이 바위가 나오는데, 네, 이렇게 또 자주 사람들도 해보면 저 밑에가 염불봉, 염불, 염불암입니다. 여기 보이는 데가 염불암. 그 저리, 저리 내려갈 겁니다. 염불, 염불암으로. 저, 저도 보면 바위가 굉장히 좋은 거 있어요. 아, 지금 저희가 아, 동봉에서 내려온 데입니다. 내려온 지 여기를 보면 바위들이 굉장히 멋있다. 네. 네, 이래서 주위로, 주위 바위로 지금 계속 바위 암벽을 타고 지금 산행합니다. 네. 이거 맨날 발 푹 빠집니다, 눈. 아직도 이래 해야지. 아, 원래는 아무도 안 왔네요. 음. 네. 이제 바람이 많이 붑니다.
우와, 우와, 시원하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쭉, 저 밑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예. 널치면은 그냥 갑니다. 저기가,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염불, 저 현재 사, 요 바위가 또 굉장히 멋있어요. 그때 갔으면 가보면 알겠지만. 지금 현재 그리고 있습니다. 와, 바람 굉장히 많이 분다. 빨리 내려가자. 우와. 이게 조금 있으면 이 이제 통행 완전히 못, 못할지 몰라요. 다 막아버리면, 막으면 통행을 못한다. 네. 뭐 하기 전에 이제 무슨 이제 재밌는 추억을 남겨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와. 응? 일로 못 내려갑니다. 일로 내려갈 데 없습니다. 다시 일주로 이쪽 아, 뒤로 뒤로 돌아봅니다. 뒤로 돌아보면 또 멋있어요. 올라올 때 또 찍었던 거하고 또 내려가면서 찍는 거가 또 틀립니다. 예. 이제 로프 있어요. 로프. 이거 타고 이거 줄, 줄 잡고, 예, 줄 로프 잡아야 됩니다. 잡고 이거 앞으로 보고 내려오면 뒤로 뒤로 내려가야 됩니다. 뒤로 뒤로 내려와야 돼요. 우와, 우와, 와, 요 바위 괜찮네. 요 바위, 아, 요거 적게 놔야 된다. 한수, 어, 어, 어. 세 개, 완전 빵떡같이, 빵같이 세 개의 동, 대각선으로 눕혀놓은 것 같습니다. 빵, 여기 돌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눕혀놓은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굉장히 내리막입니다. 위험해요. 됐어요. 한 손 잡고. 와, 와, 와. 음.
와, 와, 여기로 나올 수 있네. <laughs> 여기로 나올 수 있어요. 와, 먼저 일로 내 나왔지 싶은데. 와, 그래서 암벽을 이렇게 일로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이리 한번 또 올라가 볼까? 뭐가 있는지. 응? 뭐가 있나? 일로 와볼까? 아, 그렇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나? 음. 와, 와, 내려갑니다. 볼 거 없어요. 다시 염불봉은 내려갑니다. 염불봉에 가서 보면은 뒤로 돌아보면 다 보이거든요. 와, 여기도 굉장히 멋있네, 바위가. 우주선 같아, 우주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큰일 나요. 일로 와주세요. 아, 안 됩니다. 어, 그렇죠. 빠진다, 빠져. 오, 오. 우와, 눈 보십시오. 발 이래 빠진다. 우와, 일 아무도 안 다녔어요. 처음으로 팔공맨발, 오, 와, 이만큼 빠져, 발. 어휴, 어, 우와, 여기 눈이 완전 팍, 굉장히 많이 차있네, 여기. 우와. 어.
저, 뭐 비행기가 뜨나 왜 이래. 적기가 적, 적기가 날아오나. 왜 안내방송이 앞에. 아이고 싫어. 이제 발처를 이제 열은 더 쉽겠네. 아, 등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아, 손, 손이 시려워요. 아, 오늘 저게, 아, 아, 맞다. 저 가방 밑, 가방에 핫팩 한 개 있어요. 핫팩. 여기, 이거 멋있죠, 이거. 핫팩 한 개 있어요. 핫팩 더 꺼내야 되겠다. 요, 요 코스가 제일 멋있습니다. 제일 멋있고 굉장히 또 위험한 코스고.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저, 저게 이제 염불, 염불 보이거든요. 그래, 그래 갈 겁니다. 여러분, 바위가 펀펀해요. 요 소나무 한번 보십시오. 이것도 완전 나, 한번 보십시오. 완전 바위에 딱 붙어가. 이것도 얼마나 멋있게 로드길 만들어가 더불어 건너갈 수 있다 아닙니까, 이게. 저 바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얼마나 멋있습니까. 전부 다 눈이, 눈이 녹아서 저글저글합니다. 또 어디로 가노? 이것도, 이것도 안, 이거. 저, 로프 한 손을 잡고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 한 손을 카메라 잡고. 그래 더, 그래 더 힘들어요.
굉장히 겨울산은 이런 눈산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미끄러지면은 큰 사고로 연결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팔공맨발 또 신발이 여기 또 골프 신발 스파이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원산행길, 이걸, 이거는 이제 진짜 산 좋아하는 사람들 산행 코스. 네. 줄줄 미끄러집니다. 땅 돌이 지금 얼고 눈, 눈도 얼었거든요. 눈이, 눈이 왔어. 그래, 요 위로도 올라가 봐야 되는데, 뭐 없나. 그, 여기, 여기는 이제 오솔길, 여기 등산 코스. 이런 데 로드길, 저 밑으로 같은 등산 오거든요. 로드길을 만들어 놓은 굉장히 좋답니까. 그래, 국립공원 되고, 팔공산 국립공원 되고, 이런 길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산행하기가, 초보자 산행하기가 굉장히 좋다. 네. 굉장히 좋아, 좋아, 좋아졌습니다. 일로 내려갖고, 연분하고 너무 먼데. 우와, 뭐야. 뭐 세상, 뭐 이런 길이 자꾸. 철계단이 있어요. 철계단. 철계단. 야, 그래서 이제 이 바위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 굉장히 멋있네요. 염소, 염소똥도 이런 염소똥도 많은데 겨울 돼서는 염소가 잘 안, 안 보여요. 겨울이라서 뭐 먹고 사는지. 이 바위 멋있거든요. 여기 또 올라가면 색다르게 또 보이고, 요 바위 오고 또 당그랗게 올라가 있어요. 여기. 누가 올라놨다. 누가. <laughs> 여보십시오. 요 딱 올라놨다.
여기서 뒤로 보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 당겨서 이리 보면 저 위에 바위하고 또 이 좌측에 보면 요 바위까지 요가 요 굉장히 멋있, 요 바위 굉장히 멋있어요. 예. 요렇게 요렇게 쭉 올라오면 아, 동봉 입구까지. 그 또 좌측으로 보면 여기 굉장히 멋있다. 그래요. 또 철계단이 있어요. 철계단, 철계단. 야, 대구 쪽으로도 음지로는 전부 다 눈이 허였습니다. 음지로 보십시오. 음지로 눈이 허였습니다. 철계단 저 바위 비추었어요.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올 때 꼭 잡고 꼭 잡고 내려와야 됩니다. 이런 또 바위가요 굉장히 큽니다. 이런 바위, 이런 바위가 있다. 그리고 또 여기로 올라오면 이거 잡고, 예, 이거 잡고, 아, 계속 찍을까? 찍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바위 또 미끄러집니다. 이제 찍으면서 염불암, 염불봉 이제 그 나아갑니다. 아, 염불 큰 바위 위에 사, 오형제 바위, 오형제 바위 지금 오형제 바위, 큰 바위, 큰 바위산, 바위산 위에 바위가 다섯 개, 한 개는 또 금이가 짜게져 있습니다. 여기 가서 또 보고, 지금 땅이 녹아 지벅지벅합니다. 보고 이제 하산, 하산할 겁니다. 아, 지금 다 멋있어요. 아, 건물도 이 바위 굉장히 크거든요.
음. 아, 일로, 일로 올라갑니다. 이리, 이리 올라가나. 일로, 일로, 일로 올라가. 보십시오. 저 한번 보십시오. 멋있잖아요. 다시 저로 올라가면 위험, 위험합니다. 그 이리, 이리, 이리 올라가서 올라가겠습니다. 이리가 옛날 등산 코스. 요즘은 저 밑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올라갈까. 조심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이리로, 이리로 올라갈 겁니다. 저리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이고, 좀, 좀, 다 올라왔습니다. 저건데, 여러분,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 서봉, 끝에 서봉에서부터 쭉, 여 동봉 입구까지 굉장히 멋있어요. 한번 더.
쭉 내려보십시오. 멋있다. 여기가 염불봉 입니다. 염불. 저 보이는 데가 염불, 염불암, 염불암, 암자. 어, 그 바위가 요, 요 한 개, 이 두 개, 이것도 두 개, 두 개, 요 세 개, 요 중간에 요게 네 개. 이게, 이게 짜게졌어요. 이게 짜게지가 자꾸 밀리, 이게 짜게졌어요. 이게 한번 보십시오. 짜게져, 짜게졌다. 이게 네 개. 또 우측 한 개 있습니다. 또 다섯 개, 다섯 개. 이거, 이거 떡, 떡, 떡을 올려놔는 것 같아요. 예. 한번 보십시오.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보면 진짜 멋있죠. 이렇게, 이렇게 딱 보면 요, 요, 딱 한번 보십시오. 돌 절편 재단 딱 해서 떡 재단해서 딱 올라놓은 것 같습니다. 멋있어요. 또 다른 방면으로. 음. 아, 여기 이렇게 딱 한번 보십시오. 와, 멋있답니까. 그리고 저 뒤에 또 이런 식으로 이래 보면 환상적이다 아닙니까? 와, 한번 보십시오. 또 밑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쭉 한번 보십시오. 와, 와. 그래서 요 한꺼번에 다 봅니다. 이 바위, 이게 염불봉 위에 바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저 뒤에 안 보이는 데가 두 개입니다. 이게 두 개 또 앞에, 앞에 바위는 또 갈라졌습니다. 반이 딱 짜게졌습니다. 이게 염불봉, 염불봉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또 내려가겠습니다. 이상 팔공맨발 이상 염불봉에서 구독자님께 멋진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멋있는 곳에서 또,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